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하루 중에서 먹는 음식 중에서 이것을 가장 먼저 먹으면은 위염, 위궤양, 역류성식도염, 그리고 위암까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페낭어부 채널의 동영상들을 사랑해 주신 전 세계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페낭어부 채널의 동영상들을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이 한국 분들이겠죠? 국적은 한국 국적이 아닐 수가 있지만 한국말을 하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한국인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이 영상을 보고 무조건 그대로 따라하면은 우리의 건강에 너무너무너무 좋은 건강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서 계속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무시무시한 균에 이미 감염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한국 사람의 50, 60% 이상이 이 균에 감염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 균에 노출되어 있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이 균을 경험을 했을 수도 있고 또 현재 자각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 균에 지배를 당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여러분들 짐작을 하시겠죠? 바로 이 무시무시한 우리 한국 사람들을 괴롭히는 이 균은 바로 헬리코박터균입니다. 이 균은 WHO가 정한 1급 발암물질이잖아요. 위암과 위궤양과 역류성 식도염과 거기에 대해서 위암까지도 일으키는 것으로 이미 알려진 이 헬리코박터균이 특히 정이 많은 한국 사람들의 식생활 습관에 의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균에 걸려 있거나 걸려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 무시무시한 헬리코박터균을 단돈 300원에 간단하게 치료하는 그 놀라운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꿀팁은 바로 이 천년의 항생제, 천년의 항염제, 강력한 보습 효과가 있는 이 코코넛 오일인데요. 이 코코넛 오일을 밥숟가락에 가득 담아서 찰랑찰랑하게 담았습니다. 이걸 향기도 좋아요. 이걸 하루에 가장 먼저 먹는 음식으로 한 숟가락만 먹어줘도 이 몸 안에 있는 헬리코박터균을 완전히 멸균시킨다는 겁니다. 우리가 뭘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먹는 것도 가장 먼저 먹는 이게 우리 몸에는 아주 중요한데요. 이걸 잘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이 한 숟가락이, 그것도 하루 중에서 가장 먼저 먹는 이 코코넛 오일 한 스푼이 헬리코박터균을 멸균시키는가 하면, 헬리코박터균도 살아있는 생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양분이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가 자는 동안에 우리가 뭘 먹지 않으니까 얘들도 등달아서 같이 굶으면서 거의 잠자리에 들어가는데요. 이 상태에서 하루 중에 가장 먼저 이 코코넛 오일을 먹으면은 먹는 순간에 얘들도 알아차려서 뭐가 맛있는 게 왔나 해서 기생하던 곳에서 막 기어 나온다는 거예요. 이때 코코넛 오일이 폭포수처럼 위 안에 들어가서 이 코코넛 오일이 부드러운 막으로 헬리코박터균을 감싸서 헬리코박터균을 녹여서 바로 죽여버린다는 겁니다. 이 헬리코박터균이 우리 몸 안에서 암모니아 가스를 만들어내고, 암모니아 가스를 만들어내니까 위산이 중화가 되어서 위산 부족 현상이 생기고, 그러니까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고, 암모니아 가스가 위벽을 자극시키고 손상시키니까 위염이 생기고, 이게 계속 진행이 되면 위궤양이 되어서 결국에는 위암으로까지 발전될 수가 있잖아요. 오늘 이 영상으로 이 메커니즘까지 다 설명을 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전 헬리코박터균에 대한 영상은 별도로 참고를 해주시고요. 무엇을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하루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가장 먼저 먹어야 될 게 바로 이 코코넛 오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코코넛 오일 한 스푼으로 여러분들의 위가 더욱더 건강해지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